설득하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. 일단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.
착하지? 고치를 깨고 태어나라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일어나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 다들 기다린다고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시 간다. 일어나. 햇볕을 쬐어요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재밌게 놀자. 또 봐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린다고. 햇볕을 쬐어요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연극은 끝났습니다.
다시 간다. 일어나.
상해 대답입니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상해 대답입니다.
다들 기다리자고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새 생명을 포옹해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의미하군요. 이데아 발현! 로고스 호출 결합 제거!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새 생명을 포옹해.
무의미하군요.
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또 봐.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또 아프네요. 새 생명을 포옹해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좋은 소식이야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무의미하군요.
햇볕을 쬐어요.
틀린 해답입니다. 복귀! 아필론!
전 괜찮아요. 새 생명을 포옹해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범람 프로세스 중단!
다시 간다. 또 봐.
무의미하군요.
새 생명을 포옹해.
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진실! 목격! 영영한 탑재 트로이 목마 등장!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어둠의 장막이 함께
일어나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새 생명을 포옹해.
무의미하군요.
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햇볕을 쬐어요.
틀린 해답입니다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복귀! 아필론!
전 괜찮아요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변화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프로토콜 경고!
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재밌게 놀자. 또 봐. 다들 기다린다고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진실! 뭐 명령은 탑재. 결 제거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틀린 해답입니다.
햇볕을 쬐어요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시 간다. 일어나. 다들 기다린다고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복귀! 아필론!
전 괜찮아요.
변화.
생명은 금물이에요.
프로토콜 경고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햇볕을 쬐어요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무의미하군요. 큰 해답입니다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새 생명을 포옹하여 먼지로 돌아가라.
무의미하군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진실! 모 로고스 호출. 트로이 목마 등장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무의미하군요.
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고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리자고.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좋은 소식이야! 햇볕을 쬐어요.
복귀! 아필론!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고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범람. 프로토콜 경고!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다시 간다. 또 봐.
큰 해답입니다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